겉모습은 코코넛을 떠올리게 하고 파주 영어마을 강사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백만장자입니다. 한화 81만 원으로 시작해 딱 1년 만에 미화 1250달러에서 한화 173억 원의 수익을 만들어낸 말 그대로 전설적인 트레이더죠. 어떻게 이런 비현실적인 수익을 가능하게 했을까요? 그 주인공이 바로 미국 출신의 천재 트레이더 로스 카메론입니다. 그는 미국 최고 수준의 데이 트레이딩 교육 플랫폼 워리어 트레이딩의 창업자이기도 한데요. 데이 트레이딩 승률을 극대화하는 MACD 매매 기법을 고안해 수많은 수강생을 백만장자로 이끌었습니다. 지금부터 이 카메론의 투자 전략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손에 땡땡개 XRP만 들고 있어도 앞으로 100억 자산가가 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지금도 세계 금융 시스템이 XRP를 축으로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이건 그저 코인 하나의 문제가 아닙니다. 거대한 자산 이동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XRP를 몇 개 보유하고 계신가요? 1만 개? 10만 개? 아니면 아직 시작조차 못하셨나요? 정작 중요한 건 보유량이 아니라 여러분이 지금 기회의 초입에 서 있다는 점입니다. 대다수는 이를 모르거나 알아도 믿지 않죠. 맨날 오른다더니 도대체 언제 오른 거죠? 같은 회의론이 여전히 넘칩니다. 요즘 아메리카노 한 잔 값이 5,000원 정도 하잖아요. 그런데 XRP 한 개 가격은 3,000원대입니다. 커피 한 잔보다 저렴하지만 이 코인이 지닌 잠재력은 그 가치를 훌쩍 뛰어넘습니다. XRP가 단순 투자용 토큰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근본부터 바꾸는 기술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실제로 돈의 인터넷을 구축 중인 프로젝트라는 뜻입니다. 해외 송금을 사례로 들어보겠습니다. 은행으로 100만 원을 보내면 수수료만 2에서 3만 원, 소요 시간도 2에서 3일이나 필요합니다. 복잡하고 비효율적입니다. 그러나 XRP를 사용하면 몇 초면 끝, 수수료는 사실상 0원, 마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듯 마무리됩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혁신을 넘어 시대의 전환입니다. 물론 유사한 기능의 코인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XRP의 차별점은 실사용에 있습니다. 은행과 정부, 글로벌 대기업들이 이미 XRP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사 비보파워는 1억 달러, 한화 약 1,300억 원 규모의 XRP 매입을 공식화했죠. 그리고 이런 사례는 한두 곳이 아닙니다. 지금 상황은 10년 전 소수 부자들이 강남 땅을 조용히 모으던 때와 비슷합니다. XRP가 바로 그 초기 국면에 놓여 있습니다. 이 흐름의 결정적 분기점은 2025년입니다. 장장 4년에 걸친 SEC와의 소송전이 마침내 마무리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XRP는 족쇄를 차고 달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족쇄가 풀리며 진짜 질주가 시작됩니다. 그 출발 신호가 바로 ETF 승인입니다. ETF가 나오면 주식 계좌로도 XRP를 매수할 수 있게 됩니다. 비트코인 ETF 당시처럼 대규모 자금이 단숨에 시장으로 유입될 겁니다. 실제 비트코인은 ETF 승인 뒤 6천만 원대에서 1억 원대로 폭등했죠. XRP ETF는 그 이상으로 강한 파급력을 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XRP가 실사용을 기반으로 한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JP모건의 분석에 따르면 XRP ETF가 승인되면 첫 해에만 80억 달러, 약 10조 원이 시장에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단순 계산으로도 최소 5% 이상 상승이 가능하지만 실제 영향은 훨씬 더 클 여지가 큽니다. 또 ETF 이상으로 큰 변화가 있으니 그것이 바로 ISO 20022 국제송금 표준입니다. 이는 전 세계 은행이 돈을 주고받는 언어 자체가 교체된다는 뜻입니다. 그 새로운 체계 안에 XRP가 포함됩니다. 따라서 은행들은 XRP를 활용해 더 빠르고 효율적인 결제 시스템을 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전 세계 은행 간 하루 거래액은 6,500조 원, 그중 1%만 XRP로 결제돼도 하루 65조 원이 XRP로 처리됩니다. 상상 그 이상의 규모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XRP가 소각 구조라는 것입니다. 거래가 일어날 때마다 0.001 XRP씩 소각됩니다. 현재까지 1,400만 개 이상이 이미 사라졌습니다. 공급이 줄고 수요가 늘면 결론은 하나, 가격 상승입니다. 미국 대형은행 웰스파고의 한 연구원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XRP는 2027년까지 500달러 도달이 가능하다. 현 시세 3,000원대가 65만 원이 되면 대략 200배 상승이죠. 이 모든 게 과장일까요? 2009년에 비트코인은 피자 두 판 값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한 개가 1억 원 수준이죠. XRP 역시 그 궤적을 따를 여지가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100억을 만들려면 얼마를 보유해야 할까요? 500달러 기준으로 계산하면 답이 나옵니다. 2만 개면 대략 130억 원. 그렇습니다. 딱 이 정도면 실제로 100억 부자가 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XRP가 단기 변동성보다 금융 시스템의 중심으로 이동 중인 코인이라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ETF, ISO 20022, CBDC, 그리고 글로벌 은행 채택, 퍼즐 조각들이 하나씩 맞물리고 있습니다. 기회는 언제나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준비된 사람만이 그 문턱을 넘어섭니다. 지금 XRP를 이해한 이들, 그들이 바로 다음 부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 상승장이 임박한 지금부터 선제적으로 준비가 필요합니다. 알트불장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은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크게 튀어오르기 마련인데요. 실제로 요즘 트럼프 일가 측에서 가족 구성원들이 돌아가며 밈코인을 내놓고 있고 나올 때마다 대박을 터뜨리는 흐름입니다. 특히 최근 에릭 트럼프가 발행한 코인이 대성과를 거두며 거의 보증수표처럼 자리 잡았고요. 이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아직 코인을 내지 않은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배런 트럼프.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 부분을 이어서 말씀드릴 텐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각자 담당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차남 에릭 트럼프가 SUI 코인을 맡으면서 SUI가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죠. 2024년 기준 SUI는 많은 투자자들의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연이어 신고가 랠리를 기록하며 SUI로 부자가 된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 인물에 특히 시선을 두셔야 하는데요. 현재 미국 내에서 탄탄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상당합니다. 잘생겼고 키가 크며 굉장히 영리하죠. 이런 사람이 지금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막내 배런이 맡게 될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감이 오시겠지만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 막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시장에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수혜가 가능한 코인들이 이렇게 많은 가운데 월드 리버티의 본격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적어도 미국발 자금은 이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로 널리 알려진 뒤에 뒤늦게 들어가면 당연히 늦습니다. 투자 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려면 미리 움직여야 하고 늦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드리려 합니다. 이번 상승은 구조적으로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인데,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행정명령에 서명했고 그에 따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이 맡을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이 주목하지 않을 수 없죠. 관심이 커질수록 세간에 알려지고 알려지는 만큼 가격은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도 업비트, 빗썸 관계자들이 모두 이 이슈만 기다리는 분위기고요. 말 그대로 폭등은 이미 기정사실로 여겨지는 만큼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는 사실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배런코인의 정체가 궁금하실 테니까요. 이건 배런 관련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을 크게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10만원 정도만 시도해 보셔도 충분히 재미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코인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일가의 막내 배런 트럼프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고문으로서 맡게 될 코인, 이건 정말 드물고 큰 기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상승 신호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만큼 더 늦기 전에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3251-7782로 배런코인 4글자만 남겨주세요. 아마 2025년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릴 수도 있을 겁니다. 최근 원금 손실이 컸던 분들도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수 있으니 최대한 서둘러 준비하셔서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